할렐루야, 오늘도 좋은 아침입니다. 여러분들은 성경에 나오는 기적을 믿으십니까? 아니, 한 걸음 더 나가서 나도 기적을 행할 수 있다, 그런 생각을 가져본 적이 있으십니까? 성경에 나오는 기적 이야기는 오랫동안 사람들의 의심의 대상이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그대로 믿지 않는 한 자유주의 신학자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성경에서 기적을 부정하기에는 성경에 너무 많은 기적의 이야기들이 등장을 하고 있다. 그리고 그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닌 것은 예수님의 기적 외에는 설명할 방법이 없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에 나오는 기적은 사실로 인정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늘 성경에도 보면 귀신을 제어하는 기적, 병을 고치는 기적, 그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수단이지 이 기적은 목적이 아닙니다. 기적을 일으키는 목적은 어디에 있을까요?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는 것입니다. 이 땅에 귀신이라는 악이 들어오고 질병이 들어오게 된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무너졌기 때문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역으로 이제까지 자기만 행하던 기적의 능력을 제자들에게 주심으로 말미암아서 너희들도 기적을 일으킬 수 있고 너희들이 기적을 일으키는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질 것이다 하는 것을 가르쳐 주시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오늘도 귀신은 열심히 자기의 일을 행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마음을 하나님에게서 멀어져 가게 하고 있고요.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에 돈을 하나님보다 더 숭배하고 있게 만들고 있고요. 쾌락을 인생의 최고의 가치인 것처럼 사람의 마음을 유혹하고 있습니다.
세상이 이미 이렇게 타락해버렸는데 내가 한 사람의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떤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을까? 우리는 체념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나라는 겨자씨와도 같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볼펜 하나로 점을 찍으면 나오는 만큼의 크기가 겨자씨인 것이죠. 그러나 그 겨자씨와 같은 나라가 나를 통하여 넓혀져 나가게 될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위대한 나라가 내 가정에, 우리 교회에, 세상에 세워져 나가는 것을 볼 수 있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기적은 존재합니다. 그리고 사도들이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기적을 행하는 능력을 주실 수 있습니다. 우리들 주변에 누군가 기적을 필요로 하는 사람이 있다고 한다면 여러분, 그 사람을 위해서 한번 기도해 보시겠습니까? 그만큼 우리가 살아가는 이 어두운 세대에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져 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세상은 이미 너무 어두워져 있습니다. 사단은 사람들의 마음을 이미 너무나도 깊숙이 장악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사람들이 예수님의 기적을 믿고 그 기적을 행하게 될 때에 하나님의 나라는 다시 일어날 수 있사오니 기적이 있다는 것을 신뢰하며 나도 기적을 행할 수 있다는 것을 신뢰하며 기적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갈 때 우리의 가정에, 우리 교회에, 내가 속한 공동체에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져 가는 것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나라는 여러분을 통해 분명히 세워져 갈 수 있습니다. 믿으십시오. 주님과 동행하십시오. 축복합니다. 샬롬.